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온디바이스AI 이 기업 1월 세계 1위 됩니다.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고요. 온디바이스AI 1위 기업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온디바이스AI 이 기업 1월 세계 1위 됩니다. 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100년 만의 기회가 대체 뭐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 중국에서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AI에 현재 집중 투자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아마존, 알파벳, 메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많이 들어본 기업들이죠. 글로벌 빅테크가 혁신을 선도하고 있지만 향후 중국 기업들의 영향력은 갈수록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죠. 왜냐하면 전기차부터 시작해서 반도체까지 늦게 시작하더라도 결국에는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치는 기업이 또는 나라가 중국 기업이자 중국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지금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중국 500대 민영기업 중 R&D 투자 1위, 그러니까 연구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는 1위 기업이 어디냐? 바로 텐센트고요. 이 텐센트가 어디에 투자하고 있냐라 보니까 거대 언어 모델, LLM이라고 하죠. 모델 등 생성형 AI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텐센트가 얼마나 큰 기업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홍콩 증시에 상장된 텐센트의 시가총액은 496조로 삼성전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디에 투자하는 거랑 텐센트가 어디에 투자하는 거랑 같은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상장 시총 1위 기업이고요. 마화텅 텐센트 설립자가 인공지능을 보니까 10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이거는 10년이 아니라 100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기회를 우리는 그냥 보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10년마다 돌아오는 기회가 아니라 이거는 100년마다 우리한테 돌아오는 기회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 R&D 투자 1위 기업만 AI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물어볼 수도 있죠. 그래서 2위, 3위도 확인해 봤습니다. 2위를 기록한 알리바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기업 맞죠? 생성형 AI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으며 약 10조 가까이 AI 연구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마무시하게 돈을 투자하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3위입니다. 3위는 검색업체 바이두고요. R&D 투자 금액은 4조 1,900억 수준으로 매출액 대비 약 20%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엄청 많진 않지만 매출액의 지금 20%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을 쏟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수준이죠. 그래서 바이두는 회사 명운을, 그러니까 회사의 미래를 어디에 걸고 있다? 인공지능에 걸고 자율주행 기술과 AI 챗봇, 어니봇을 개발해 왔고 인공지능 개발에 투자한 금액만 18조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3인 바이두도 AI에 목숨 걸고 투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투자 대부분이 어디로 가고 있다? 상위 1위, 2위, 3위 모두 AI 인공지능에 집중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100년에 한 번 오는 이 AI 투자 기회에 지금 중국이 집중 투자하고 있다라 보는 거죠. 그럼 이 상황에서 한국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AI를 상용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상용화를 시키냐? 삼성전자가 원래 자체 생성형 AI 개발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라고 한다면 다른 AI를 쓰니까 우리의 비밀들, 우리의 대외비들이 유출되더라. 우리가 이걸 유출하면 안 되고 이걸 공개하면 안 되는데 다른 AI를 쓰니까 야, 내 거 요약해줘 하다가 내용이 유출되고, 야, 이거 복사 좀 해줘 또는 이런 내용 좀 찾아줘 하다가 내용이 유출되고, 그러다 보니까 야, 다른 AI 쓰지 마. 내가 AI 직접 만들어줄게 라고 해서 자체 생성형 AI를 개발을 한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세트 사업을 담당하는 DX 부분, 그러니까 저렇게 말하면 스마트폰, 부분에 이어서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DS 부분에 이르기까지 업무 보조용 자체 생성형 AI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업무를 할 때 도와줄 수 있는, 그러니까 내용을 요약하고 아니면은 뭔가를 계산하고 또는 내가 뭘 물어보면 대답해주는 AI를 자체적으로 개발을 한 거죠. 그거를 지금 상용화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 삼성전자 DX 부문도 자체 개발한 가우스 포털을 지난주부터 순차적으로 도입을 시키고 있고요. 아니, 가우스 포털이 뭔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 솔루션은 구매, 경비, 그리고 업무 프로세서 자동 응답, 공정 설계 제조 전문 지식에 대한 검색, 그리고 제조 공정 데이터 요약 뿐만이 아니라 번역, 문서 작성, 회의록 녹취와 요약, 시장 업체 분석, 코드 생성, 리뷰, 고객의 소리 등과 같이 임직원의 업무를 지원해주는 생성형 AI가 가우스 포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전부 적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부분을 적은 건데 딱 봐도 내 업무가 조금 편해지고 내 업무가 조금 여유로워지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AI 지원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AI를 열심히 상용화시키고 있구나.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엔 이 AI를 실행시킬 수 있는 기술력이라는 거죠. 결국엔 반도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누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죠. 누구랑? 네이버랑 같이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엔비디아 제품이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성능이 좋지만 네이버와 삼성전자가 개발한 AI 반도체가 8배 이상 전력 효율이 높았다. 전력 효율이 높은 건 뭡니까? 같은 성능을 발휘를 하는데 얘가 힘을 10을 쓴다면 얘는 힘을 한 2, 1밖에 안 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력을 덜 먹는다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능은 좋고 크기는 작은데 전력을 덜 먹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부분이 가격 차이거든요. 성능 차이고. 같은 성능이라면은 크기가 얼마나냐, 크기까지 같다면 전력을 얼마나 덜 먹냐 차이입니다. 근데 전력을 8배 이상 효율이 높다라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경쟁사 제품은 16비트를 쓰지만 네이버와 삼성전자 AI 반도체는 4비트만을 사용합니다. 이 뜻은 뭐냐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AI 연산을 4배 더 압축해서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원래 다른 반도체는 AI 이 연산을 4배 더 압축해서 하면 느려져요. 근데 이 삼성전자와 네이버가 개발한 AI 반도체는 4배를 더 압축해서 했을 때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력 효율이 좋은 거고요.
그리고 네이버와 삼성전자는 공동 개발한 AI 반도체가 HBM이 아니라 LPDDR. 그러니까 HBM은 말 그대로 D램을 열심히 쌓아가지고 만든 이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근데 그 고대역폭 메모리를 쓰는 게 아니라 LPDDR, Low Power DDR, 저전력 D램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근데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이 대규모 언어 모델 시장이 폭발적으로, 그러니까 AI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메모리가 1000만 대, 2000만 대 필요한데 HBM은 지금 당장 20만, 30만 개 만들기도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따라잡기 위해서라면 사실상 HBM이 아니라 LPDDR로 갖다 붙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를 넘어설 만한 차세대 AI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알겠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만 지금 AI 반도체 진심입니까? 아니죠. 이번에 누가 인텔이 AI NPU 말로만 하고 언급만 되던 게 이번에 실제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 부릅니까? 바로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라 부르고요. 기존에 우리가 i5, i3, i7 이렇게 부르던 이 CPU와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 시리즈가 아니고요. 다른 시리즈로 새롭게 출시되는 CPU입니다. 그래서 인텔 코리아는 18일에 기자간담회를 열어 신제품 노트북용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인텔의 i 시리즈, 그러니까 i5, i7, 우리가 i 이 뒤에 들어간 숫자가 클수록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에 붙는 거에 따라서 12세대, 11세대, 10세대, 9세대 하면서 과연 언제, 몇 년도에 나온 건지를 또 구분을 하고요. 그랬었는데 이 i 시리즈 대신에 새롭게 내놓은 프로세서 브랜드가 이번에 울트라 코어 이 프로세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PU나 GPU에 AI 가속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그러니까 AI 전용 CPU, GPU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AI 부스트로 이름을 붙인 인텔 NPU는 CPU를 거치지 않아 AI 가속 기능을 지원하고 이전 세대 제품보다 2.5배 높은 전력 효율. 방금 전에 네이버, 삼성전자가 8배라고 했는데 8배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2.5배 정도 전력 효율이 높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엔 AI죠.
인텔은 이 프로세서를 내년까지 1억 대 이상의 노트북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약 1년 동안 1억 대 넣겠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뭐다? 네트워크 연결 없이도 자체 AI 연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on-device AI를 가능케 하는 이번에 CPU, NPU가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프로세서가 갤럭시북, 그 다음에 LG 그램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트북 on-device AI의 시작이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이 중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가 이번에 공개가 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니 어디 반도체가 그럼 중요한 거냐, 방금 전에는 뭐 삼성전자 반도체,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 여기저기 지금 좋다고 하는데 솔직히 뭐가 지금 중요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뭐다? 차세대 반도체 3대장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반도체 3대장이 우리의 지금 이 on-device AI의 미래를 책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성형 AI를 비롯한 머신러닝, 빅데이터 열풍으로 관련 반도체 시장이 확대되며 HBM, CXL, PIM 등 차세대 반도체 3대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HBM은 실리콘 관통 전극으로 말 그대로 관통을 시켜서 D램, 우리가 흔히 D램이라는 게 이 메모리 반도체인데 D램 하나 가지고는 약하더라. 그래서 D램을 합쳐버립니다. 두껍게 쌓아가지고 두껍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인 고성능 메모리가 바로 HBM이에요. 그러니까 HBM은 처음부터 개발된 메모리가 아니라 후공정을 거쳐서 만든 메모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D램보다 강력해진 우리는 D램을 HBM이다 라고 부르고요. CXL은 뭔가요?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서로 다른 기종의 제품을 효율적으로 통신 연결할 수 있는 차세대 인터페이스. 이게 뭔 소리냐면 이 CXL이라는 게 말 그대로 우리가 계속 D램이라든가 또는 메모리가 하다 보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부족한 거를 갖다가 넣는 거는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통신으로 밖에 있는 거 또는 다른 데 있는 걸 갖다 쓰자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자체로는 메모리가 부족하지만 여기 있는 거 플러스 알파로 통신으로 다른 데 있는 D램을 갖다 쓰는 거예요.
CXL을 통해서. 그래서 이 CXL 반도체를 통해 다른 데이터를 갖다 쓰게 되면은 사실상 정말 테라까지도 갈 수 있는 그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D램을 사용할 수 있게끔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CXL을 우리는 차세대 반도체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세 번째입니다. PIM은 뭐냐? 데이터 저장 역할만 하는 기존 D램과는 달리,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라 불렀죠. 비메모리 반도체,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CPU, GPU. CPU나 GPU처럼 연산도 할 수 있게 한 차세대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D램인데 연산도 가능한 D램입니다. 누가 봐도 미래 기술이죠. 그러다 보니까 PIM 같은 경우에는 D램을 꽂아도 어떻게 보면은 CPU나 GPU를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HBM, 그 다음에 CXL, 이 PIM 이 세 가지가 우리는 뭐다? 차세대 반도체 3대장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이 세 개가 우리 반도체의 미래다. 이 세 개가 우리 반도체를 이끌어갈 기술력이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 삼성전자도 인텔이랑 이 CXL 동맹을 맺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왜? 차세대 반도체인데 놓고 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와 인텔이 차세대 메모리에 대한 동맹 관계를 공고히 하고 CXL 메모리에 있어서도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CXL 2.0, 그러니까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키텍처를 확장하고 향후 CXL 생태계 조성을 위해 삼성과 인텔은 지속적으로 협력할 예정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삼성전자는 지난 5월 업계 최초로 CXL 2.0을 지원하는 128GB CXL 2.0 D램을 개발했습니다. D램이 16기가, 32기가 이렇게 가는데 128기가까지 지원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고성능 애플리케이션이나 고성능으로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는 것도 CXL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2027년 이후에는 아마 지금 이 기기 자체에 D램을 꽂아 넣는 것보다는 모든 CPU가 CXL과 연동되게끔 설계되면서 CXL 전용 D램이 더욱 각광받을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CXL로 넘어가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HBM, CXL, PIM 등 이 차세대 반도체에 대한 수요 기대감이 점차 커져가는 분위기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결국엔 이 고성능 프리미엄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오케이, CXL이 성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HBM이 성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PIM이 성장할 수도 있겠죠. 이 차세대 반도체 3대장 뿐만 아니라 고성능 프리미엄 반도체가 성장할수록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물어본다 한다면 바로 태성입니다. 이 태성 같은 경우에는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최근에 저는 눌릴 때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죠. 태성이 온디바이스 AI 시장 활성화를 이끌고 있는 삼성전자와 애플을 최종 고객으로 한 고성능 PCB 제조 수혜주입니다. PCB가 뭡니까? 우리가 흔히 전자제품을 까보면 안에 초록색 판이 있죠. 그걸 우리는 PCB라고 부릅니다. 그 PCB 습식 설비 국내 1위 태성이고요. 온디바이스 AI 시장 활성화로 고성능 프리미엄 기판 수요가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가 프리미엄이 되면은 그걸 받쳐주는 애들도 프리미엄이 돼줘야 이게 어느 정도 감당이 된다라는 거죠. 현재 확보한 수주 잔고는 이미 올해 3분기까지의 전체 매출을 넘어선 수준이다. 그러니까 올해 3분기까지의 매출을 내년 걸 이미 다 받아놨습니다. 그 정도로 수주가 넘쳐요. 그래서 설비 공급을 통해 내년 매출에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내년 매출이 이미 지금 올해 다 났다는 거고 내년 수주는 또 내년 또 받겠죠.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지금 성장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미 난 좀 잘 될 줄 알았어. 그래서 올해 초 태성이 AI 관련 고성능 반도체 기판 수요 증가에 대응해 안산공장 생산시설을 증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내년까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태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최근에 상한가를 가고 급등이 나왔는데 제일 좋은 구간은 3,600원 구간이 제일 좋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눌림목 계속 지켜보면서 반등이나 상승 해볼 만하다. 왜 단기간에 좀 크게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이후에 반등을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600원 구간 정도 우리가 지켜보자 얘기를 하는 거고, 알겠습니다. 지금 얘기한 거 보니까 충분히 고성능 프리미엄 반도체 관련된 수혜주로서 고성능 PCB 수혜주가 누구다? 태성이다. 그래서 3,600원 근처 눌림목에 관심을 가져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관심을 갖겠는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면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전혀 필요 없습니다. 적을 데도 없고요. 그냥 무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방부터 관련주 자료집 무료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가 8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그 다음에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이 자료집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밑줄 본전이죠. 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12월 20일, 19일, 18일, 15일, 14일, 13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추천주도 꼭 매일매일 받아가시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다. 장전 이슈 여기서만 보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종목으로 움직였습니다 라고 무료로 올려드리죠. 그래서 다 체크하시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평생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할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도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9만 명을 향해 달려가니까요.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